무너진 시대를 분별하는 창조주의 시선을 회복하라. 킹덤컬쳐크리에이터 염보연 목사의 신간 킹덤 인사이트. 지금 바로 영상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킹덤컬쳐크리에이터 염보연 목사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 제21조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껏 숨쉬듯이 누려온 이 말할 자유, 그러나 과연 언제까지 안전할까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직접적으로 심각한 위협과 도전을 실제적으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드릴 이 내용을 더 알아보시면 보다 더 심각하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너무 중요하니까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부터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는 여러분들의 짧은 의견이나 응원의 말씀도 댓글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뉴스에서는 잘 다루지 않지만 법조계와 지성인들 사이에서 이것은 민주주의의 후퇴다라고 우려하는 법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지난 11월 4일에 발의된 형법 일부 개정 법률안, 의안번호는 13884번입니다. 헷갈리지 않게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도 링크 달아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확인해보세요. 이 법안, 겉으로 보면 아주 도덕적입니다. 이게 늘 그들의 일관된 전략 전술이죠. 누군가를 미워하지 말자, 모욕하지 말자. 얼마나 좋은 얘기입니까? 하지만 이 아름다운 명분 뒤에 숨겨진 법적 함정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머지않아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교회에서조차 그냥 입을 다물어야 하는 시대를 맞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니, 분명히 그렇게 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감정이 아닌 이성으로 팩트를 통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요, 처벌 대상의 모호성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형법은 살아있는 사람, 즉 구체적인 개인에 대한 명예훼손을 처벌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안은요, 그 대상을 특정 국가, 국민, 인종이라는 거대하고 추상적인 집단으로 확대하겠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국가의 명예 중요하죠. 그런데요, 국가의 명예라는 기준은 누가 정하는 겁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특정 국가의 전체주의적 시스템이나 비윤리적인 정책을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 출신의 누군가가 이것은 우리 국가와 국민에 대한 모욕이다 라고 주장한다면 그 비판은 정당한 의견입니까? 아니면 처벌받아야 할 범죄입니까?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이 법안의 무서운 점은 그 판단 기준이 권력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식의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일반 국민들은요, 혹시 내가 이 말을 했다가 법을 어기게 되는 거 아닐까 두려워하면서 스스로 자기 검열을 하게 되는 반강제적 침묵의 사회로 가게 됩니다. 이것이 과연 자유시민의 모습입니까? 너무 지나친 비약 아니냐고요? 글쎄요, 한번 이제껏 인류 역사가 어떻게 흘러왔는지 돌아보시면 너무나 사실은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국가 안보와 주권의 문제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을 사랑하시죠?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협하는 외부 세력에 대해 경고하는 것은 시민의 의무이자 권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동안 끊임없이 역사 왜곡을 시도하는 중국이나 핵으로 위협하는 북한 정권, 그리고 인권을 유린하는 공산주의 시스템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여왔습니다. 이것은 혐오가 아니라 방어이고요, 애국입니다. 하지만 이 법이 통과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중국 공산당의 문화 침투를 경계해야 한다, 무슬림들의 극단적 종교 문화가 사회 갈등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말할 때 이것이 특정 국가와 인종에 대한 혐오 선동이라는 프레임에 갇힐 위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실제로요, 해외에서는 이미 비일비재한 일이에요. 이와 유사한 법들이 이미 제정되어서 자국민들의 입을 막고 오히려 전체주의 세력의 프로파간다를 보호해주는 방패막이처럼 악용되는 사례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유를 지키려는 목소리는 혐오로 낙인 찍히고 자유를 파괴하려는 세력은 피해자로 둔갑하는 세상. 여러분은 상상해 가십니까? 과연 그런 나라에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안전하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자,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신앙의 자유의 문제입니다. 이 법안은요, 일종의 트로이 목마와 같습니다. 지금은 국가와 인종이라는 문을 여는 정도지만 일단 집단 모욕죄라는 개념이 형법에 들어오면 그 다음 타겟은 누가 될까요? 네, 여러분이 우려하시는 대로입니다. 항상 우려하는 대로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바로 교회와 성도입니다. 교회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진리를 선포하고 죄를 죄라고 말하며 영적인 분별력을 가르치는 곳입니다. 때로는 이단 사이비에 대해서, 때로는 성경적 가치관에 반하는 세상 문화와 정책과 이데올로기에 대해서 그것은 틀렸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잘못된 것이다, 죄다라고 말해야 됩니다. 그게 우리의 사명이자 책임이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법이 적용되면요, 교회 안에서의 너무나 당연한 진리적인 설교와 가르침이 어떻게 되냐면 특정 집단에 대한 명예훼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고발당하는 것이죠. 그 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성도 간에 어떤 갈등이 생겼을 때, 혹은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세력이 들어왔을 때 이 법조항을 들고 나와서 목회자와 성도들을 법적으로 괴롭힐 수가 있는 거예요. 목사님의 설교가 특정 집단을 모욕했습니다라면서 고소장에 날아드는 교회를 상상해 보세요. 제가 지금 판타지 소설을 얘기하나요? 이 법이 통과된 직후 우리가 마주할 실제 현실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엄청 가능성이 농후한 사안이에요. 저는 우리 역사를 되돌아보면서 뼈아픈 교훈을 얻습니다. 1938년 신사참배 결의 당시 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것은 종교가 아니라 국민의례다라고 하는 논리에 타협했잖아요. 갈등을 피하고 싶었고 시대의 흐름을 거스르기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타협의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한국 교회의 영적 권위는 바닥으로 떨어졌고요. 진리는 이 땅에서 빛을 잃었었습니다. 지금에 와서야 그때를 후회하고 반성하고 회개해야 된다고 이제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때는요, 주류가 그들이었어요. 오히려 그런 거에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뭐라 그랬습니까? 야, 너만 예수 믿냐? 너만 잘났냐? 그러면서 왕따 당하고 배척당하고 그랬잖아요. 지금 우리 앞에도 비슷한 유혹이 놓여 있습니다. 아니, 똑같습니다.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그냥 좋은 말만 합시다. 사회와 갈등 일으키지 맙시다. 싸우지 맙시다. 화내지 맙시다. 라는 달콤한 말들이 들려옵니다. 아니, 달콤한 게 아니죠. 너무 달아서 역겨울 지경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불편한 진실을 말하지 못하는 평화는 가짜입니다. 자유는 공짜로 지켜지지 않아요. 누군가가 용기를 내서 아니요, 안 됩니다 라고 말할 때 비로소 우리의 자유와 신앙은 지켜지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설마 그렇게까지 되겠어? 라고 생각되시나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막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위기감이 드시나요? 자, 이 법안은요, 단순히 법조문 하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뭐 이 법안만이 아니죠. 제가 지금 올려드린 법안만도 몇 개가 됩니까? 아마 여러분도 악법 반대 여러 번 하셨을 거예요. 이태희 목사님이 세계관 전쟁이라는 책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짜 너무 치열한 입법 전쟁의 상황에 우리가 지금 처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싸울 것이냐 아니면 그냥 받아들일 것이냐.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이 감시와 통제의 나라가 될 것인지 아니면 자유와 평화의 나라가 될 것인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기로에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부탁드리는 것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이 영상이 더 많은 사람에게 도달하게 하는 힘이 됩니다. 나는 자유를 지지합니다. 이 법안을 반대합니다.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댓글을 많이 남겨주실수록 유튜브 알고리즘이 이 영상을 더 많이 띄웁니다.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릴게요. 둘째는요, 이 내용을 주변에 많이 많이 공유해 주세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러한 악법의 실체를 전혀 모르고 계십니다. 법이 무서운 거는요, 법이 일단 만들어지는 순간 그게 그 나라의 선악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예민하게 반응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지점인 것입니다. 셋째는요, 가장 중요하고 실질적인 행동입니다. 국회 국민청원이나 관련 청원에 동의하는 방식으로도 국민은 이 법을 반대한다라는 뜻을 분명하게 보여주셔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더 많은 국민들의 적극적인 의사가 모일 때 그들이 비로소 두려워하고요, 이 입법 폭주를 멈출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